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열성경련의 간호는 어떻게 할까입니다. 질문입니다. 저희가 흔히 경기라고 하는 것은 열성경련이라고 하더군요. 맞나요? 그렇다면 열성경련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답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기란 말을 씁니다. 아이가 정신을 잃거나 경련을 하면 경기했다고 하며 필시 무언가 놀란 일이 있어서 경기를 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이가 기운이 없이 처져 있거나 밥을 잘 먹지 않아도 경기가 들렸으니 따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경기란 말은 참 막연한 표현입니다. 경기란 합선이 된 전기줄에서 불꽃이 튀듯이 뇌의 신경세포가 너무 흥분해서 과한 전기를 일으키므로 뇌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증세가 나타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럴 때 아이는 정신을 잃게 된다든지 입에서 거품을 내면서 팔다리가 끄덕된다든지 아니면 입술이 파랗게 질린 상태로 고개나 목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은 여러 증상이 나타납니다. 열성경련이란 열에 의하여 경련을 일으키는 것으로 열이 있는 아이가 눈이 돌아가거나 멍하니 있거나 의식을 잃거나 팔다리를 끄덕이면 열성경련이 있는 것입니다. 체온이 삼십팔 도가 넘으면 열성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열성경련은 십오 분 이상을 넘는 경우가 거의 없으며 오 세 이후에는 잘 오지 않습니다. 질문입니다. 병원에 갔다 와서 집안에서 해주는 간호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답변입니다. 열성경련을 예방하는 것은 특별한 방법은 없으며 감기에 잘 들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과 열이 있으면 해열제를 투여하고 빨리 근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성경련은 후유증이 거의 없고 예방약을 먹인다 할지라도 향후 재발이나 뇌전증의 예방에 큰 효과가 없으며 장기적으로 먹여야 하기 때문에 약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예방약을 먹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음의 경우에는 신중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열성경련 이전에 신경학적 발육 이상이 있는 경우. 둘째, 첫 열성경련이 십오 분 이상 하루에 두 번 이상 국소적일 때. 셋째, 부모가 경련에 대해서 과민 반응 및 심리적 안정을 잃는 경우. 넷째, 신속치료를 받을 수 없는 의료시설과 격리된 지역에 사는 경우. 다섯째, 경련 발작으로 사고 발생 가능성이 높을 때. 예방약을 먹이는 방법은 항경련제를 이 년 정도 매일 투여하거나 열이 있을 때만 항경련제를 투여하는 방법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약의 종류도 다양하고 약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예방접종 때문에 경련을 할 수 있는데 열성경련의 시기가 대부분 오 세 이하여서 특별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특히 예방접종 중에서 디피티와 홍역은 접종 후에 부작용으로 열이 나며 경련을 할 수 있는데 아이 상태에 따라 다음부터는 접종 금기가 될 수 있으므로 예방접종 시에 과거의 경련 사실을 소아청소년과 의사에게 반드시 알려주어야 합니다. 열성경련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아이들에게는 디피티 접종 후에 이, 삼 일간, 홍역 접종 후에는 접종 후 일주일부터 이, 삼 일간 해열제를 예방적으로 먹이면 효과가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였습니다.